그만! 그만! 가!
제가 지원하지요.
전투 중.
<laughs> 나설 시간인가?
주먹이 곧 무기라네.
제가 지원하지요.
주먹이 곧 무기라네.
내가 산산의 조자룡이다.
<laughs> 나설 시간인가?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어디로 갈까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전투 준비.
기마술을 가르쳐줄까?
적은 무찌를 뿐이다.
무엇이든 분부를. 왔다!
적은 무찌를 뿐이다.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어디로 갈까요? 적은 무찌를 뿐이다. 주먹이 곧 무기라네.
제가 지원하지요.
내가 산산의 조...
기마술.
울리지 않겠소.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강자는 어디인가?
그만! 가! 그만! 가! 꺼져! 그만! 가! 왜 이래? 왜 이래? 나! 왜 이래? 그만! 가!
제가 지원하지요.
주먹이 곧 무기라네.
내가 산산의 조자룡이다.
어디로 갈까요? 맨몸으로 상대하지. 하! 모두 꿰뚫어주지.
야! 그만! 가!
제가 지원하지요.
내가 삼산의 조자룡이다.
빠르게 달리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주먹이 곧 무기라네. 개전이다! 자, 먼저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자,
모두 꿰뚫어주지. 모두 꿰뚫어주지.
제법이네.
내가 삼산의 조...
제가 지원하지요.
모두 꿰뚫어주지.
이런!
모두 꿰뚫어주지.
이런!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는다. 따! 앞으로 나아가 적을 섬멸한다.
맨몸으로 상대하지.
자, 힘을 드리지요.
모두 꿰뚫어주지.
너 좋네.
나의 창은 대위를 꿰뚫린다. 무엇이든 군무를 하라!
제법이네. 니 꽤나 제법이네.
자, 힘을 드리지요.
지금이야말로 불타오를 때!
적은 무찌를 뿐이다. 맨몸으로 상대하지.
저,
자, 개전이다. 자, 개전이다.
자, 힘을 드리지.
빠르게 달. 자, 개전이다. 주먹이 곧 무기라네. 자, 먼저 갑니다. 강자는 어디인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치의 두려움도 없다!
모두 꿰뚫어주지.
저,
젠장!
이 턱,
주먹이 곧 무기라네.